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구례에 계시잖아요. 아, 구례 제주도로 가셨잖아요.
네. 네.
생활하시긴 괜찮으시고요?
네.
지금 5년차 들어가는데 풀옵션 하시고 뭐 뒷돈 한 번도 들어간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뭐 부동액 갈고 이런 거 말고는 돈 들어간 건 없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 믿고 맡겨주셨는데 우리가 풀옵션 그래놓고는 뒷돈이 들어간 적이 한 번도?
한 번도 없습니다.
아, 잘 사용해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초심 잃지 않고 화이팅하고 있겠습니다.
예. 제가 특히 감사한 게 우리 김 대표님뿐만 아니라 직원들이 항상 잘 해주셔, 친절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예. 네.
하여튼 우리 캠핑카 시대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캠핑카 잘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오늘은 저 옆에 창문 그 리벳이 나갔는데요.
네. 네.
통상 뭐 리벳 새 거로 갈라고 카라반 창문 갈면 되는데 그래야 돈이 되는데 우리는 갈지 않고 그냥 <laughs> 부품만 교체하다 보니까 돈이 안 생깁니다. AS로는. 네, 감사합니다. 즐겨 마시고 행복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벤츠 요 캠핑카 누수 관련해서 캠핑카 시대에서 작업 완료했습니다. 캠핑카 시대에서는 문제되지 않는 캠핑카를 만들고 있고요. 누수되지 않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요즘 타사 AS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AS 나지 않게 제대로 만들어야 됩니다. 캠핑카 시대는 정품 5년 무상 AS라고 말을 하고 있잖아요. 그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좋은 제품 쓰고 그 모든 원리를 알고 만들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입니다. 캠핑카 시대는 항상 초심 잃지 않고 제대로 캠핑카 만들고 있습니다. 요 방수 작업 다 끝났고요. 요렇게 해서 다 마무리했습니다. 또 타사 AS 저기 방수 관련해서 들어왔습니다. 시간 많이 걸릴 것 같네요. 그렇게 해서 작업해서 AS 진행해 보겠습니다.